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이 세상은 정말로 변화무쌍합니다. 하루도 바람 잘 날 일이 없죠, 여러분. 어제도 또 뭐 이란이 어딥니까? 저기 어느 나라 어느 나라에 이스라엘은 제가 물었겠습니까? 네, 어, 카이, 어, 그 나라에 주둔한 미군을 향하여 어, 미사일을 쐈어요. 그래서 어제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이란에서는 강력하고 아주 파괴적인 공격을 했다, 막 대대적으로 이제 선전하는 거예요, 국영방송에서. 근데 미군이 다 막아냈어요. 근데 강력하고 파괴적인 선전용 이게, 이게 쇼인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을 하긴 했는데 자기 국민들한테 좀 뭔가 내세울 만한 걸 하려는 거예요. 어쨌든 맨날 쏘고 맞고, 그쵸 여러분? 여기서 터지면 또 여기서 터지고, 여기서 싸우면 또 여기서 싸우고, 이 전 세계가 여러분 조용할 날이 없잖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종잡을 수 없는 일들의 연속이 인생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너무나 변화무쌍하고 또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겪는 사람들도 너무나 쉽게 변하고 믿을 수 없는 모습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면요, 어떤 믿음을 갖기가 참 어려워요. 믿음이라는 건 여러분 변함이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도 변하죠. 세상도 변하죠. 엄마도, 엄마는 변하면 안 되죠. 예. 근데 다 변하잖아요. 예. 여러분, 믿음과 이 신뢰라는 거는 변함이 없고 늘 한결같은 대상을 바라봄으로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특징은요, 변함이 없으세요. 언제나 신실하세요. 언제나 사랑하세요. 언제나 선하십니다. 언제나 자비가 많으세요. 반석 같은 분이십니다. 여러분, 거대한 반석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반석 대신 우리 하나님은요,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난리가 나도요, 우리 하나님 흔들린 거 본 적 있어요? 잠깐만요. 다시. 우리는 어떤 일이 생기면 우리 마음 흔들리잖아요. 요동치잖아요. 불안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세상이 난리가 나도요, 하나님은 흔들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반석 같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반석 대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자꾸 세상에 마음을 두고 세상을 바라보면요, 계속 흔들려요. 아시겠죠? 세상 흔들릴 때마다 내가 흔들리는 거예요. 돈에다 마음 둔 사람은요, 돈이 흔들 때마다 흔들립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마음 둔 사람은요, 사람이 흔들릴 때마다 그 마음이 요동이 칩니다. 세상 어떤 곳에 마음 둔 사람은요, 그것이 흔들릴 때마다 그 사람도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신뢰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믿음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불신앙이 우리를 흔들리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흔들릴수록 아, 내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참 마음을 많이 두고 있구나. 네. 아, 내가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구나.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기 때문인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만을 신뢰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여러분, 마리아는요, 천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어요. 그래서 그녀는 예수님을 낳는 정말 복된 자가 되었습니다. 믿었기에 성령님 역사의 통로가 되었고 놀라운 기적의 영광을 보게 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상황적으로 남자 없이 여자가 아이를 낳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여도 말씀을 믿는 자는 기적을 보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해도 말씀 붙잡고 나가셔야 돼요. 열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어렵다고 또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신앙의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이백만 명도 가나안 땅을 정복한 건 불가능하다. 그들도 뒤로 물러가다가 광야에서 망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백만 명이 불가능하다고 말해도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붙잡고 나가면 승리합니다. 이백만 명이 아니라 이천만 명이 안 된다고 해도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 붙잡고 나가면 됩니다. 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말하면 그게 그런 줄 알고 따라간 경향이 있어요. 열 정탐꾼들이 말하니까 여호수아 갈렙의 말을 안 듣고 따라가다 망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안 됩니다, 여러분. 남편이 말하면 그 말이 진리인 줄 알아요. 아내가 말하면 그게 맞는 줄 알아요. 주변 사람이 말하면 그게 맞는 줄 알고 따라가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따르는 사람은 그것은 망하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람의 말을 따라가면 안 돼요. 예. 남편의 말을 따라가지 마세요. 아내의 말을, 믿음 없는 아내의 말을 따라가지 마세요. 무슨 믿음이 있어요, 남편? 무슨 믿음이 있어요, 아내가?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 믿음이 있는 분이십니다. 예. 하나님이 진리인 거예요. 분별력이 없는 사람은 그냥 그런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이 선동하니까 백성들이 선동을 당해서, 당해서 예수님 십자가 내어주지 않았습니까? 악한 자를 바라, 악한 자 바라바를 풀어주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사람들은 선전선동을 너무나 잘 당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에는 유튜버들이 말하면 그런 줄 알아요. 참 이건 심각하더라고요. 거짓인데도 철떡같이 사실로 믿는 자들이 많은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런 줄 알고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간들로 이 세상 넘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굳건히 서야 돼요. 말씀에 대한 지각력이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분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숙해야 됩니다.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들은요, 홀라당 따라가요. 분별력이 없잖아요. 신앙도 인격도 성숙해야 돼요. 그래야 분별력이 생깁니다. 이 어린아이 같은 인격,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요, 잘 분별력이 없어요. 그래서 사탄에게, 사람에게 너무나 분별력 없이 따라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말씀에 위배되면 이백만 명이 아니라 이천만 명이 말해도 거부해야 되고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다수가 옳은 게 아니에요. 다수로 따지면 여러분 이백만 명간 그 길을 가야죠. 광야 망하는 길이 좋은 길이죠. 하지만 모세, 아론, 여호수아, 갈렙 소수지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의 말을 따라갈 때 승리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다수결주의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종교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말한다면 온 나라 사람들이 반대해도 우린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수를 따라간 것의 위험성, 멸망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아멘. 멸망으로 가는 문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수는 여러분 진리를 따르지 않아요. 대중은 잘 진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좋아하죠. 세상 것을 좋아하죠. 세상의 즐거움을 좋아합니다. 돈을 사랑하고 세상의 우상을 사랑합니다. 이게 대중이에요, 여러분. 이게 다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수를 따라 넓은 길로 가지 말아라. 오히려 좁은 문은 여러분 길이 협착하기 때문에 소수가 가는 거예요. 믿음의 길은 소수가 가는 거예요. 정말 믿음의 사람이 정말 진리를 따르고 주님 편에 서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소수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리아는 다수가 말하는 사람들의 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면 절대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누가 처녀가 잉태하여 자녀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또 어느 누가 마리아에게 네가 믿음의 길을 간다고 말을, 좋은 말을 해주겠습니까? 사람들의 말은 마리아가 듣고 쫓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인 것입니다. 마리아는 세상의 말, 세상의 다수가 하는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외롭죠. 고독하죠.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 따라 하나님의 위로를 따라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환경이 어떠하든 상황이 어떠하든 사람들이 뭐라 말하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붙잡을 것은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여러분. 이 세상에 두 쪽이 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가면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위로해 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영광을 오늘 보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계집종 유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버지 하나님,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사람들이 뭐라 말하도 우리 말씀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그동안 사람들의 말을 얼마나 잘 따라갔는지, 믿음 없는 남편, 믿음 없는 아내, 믿음 없는 사람들의 말에 얼마나 귀를 기울였는지, 얼마나 세상과 돈을 쫓았는지, 얼마나 어리석은 삶을 살았는지 주님이 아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진리 되신 말씀을 따라 좁은 길을 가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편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할지어다. 오늘 주의 영광 나타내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